밍찌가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기적. 여러분들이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구독! 구독과 좋아요는 저 밍찌에게 큰 힘이 됩니다. 힘이 됩니다.
밍찌채널.
밍아밍아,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와우, 지금 시각은 아홉 시 반입니다. 목요일 아홉 시 반이고요. 오늘 뭐 하냐면 밍찌 학원에서 하는 중간고사 분석 설명회가 있는 날입니다. 어, 밍찌가 내신을 하잖아요. 그래서 특정 학교랑 특정 학년 이렇게 정해져 있어가지고 국어 과목을 가르치는데, 어, 요번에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학년의 학교에 국어 과목이 어떤 식으로 시험이 나왔는지를 학부모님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는 그런 겁니다. 저도 많이는 안 해봤고 지금이 두 번째인데요. 처음에는 저도 진짜 떨리더라고요. 그게 학생들이 아니라 학부모님들을 상대로 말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저도 진짜 떨렸어요. 설명이라는 개념이 조금 생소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처음에는 어떻게 인식을 했냐면, 아, 이 설명회에서 내가 저 학부모님들을 등록시켜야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다가 해가지고 뭔가 좀 그렇게 썩 내 기억에 좋은 설명은 아니었는데, 아, 너무 진하다, 너무 진하다, 너무 진하다, 너무 진하다. 이제 마음가짐을 고쳐먹었죠. 마음가짐을 고쳐먹었어요. 물론 이게 학원에서 여는 거기 때문에 이 설명회를 여는 목적은 학원 홍보가 맞아요. 크게 생각해보면은 이 학부모님들이 이 학원 홍보로 귀결될 걸 알면서도 이걸 들어오시는 이유는 자녀들의 시험 경향 이런 거를 알아보고자 오는 거니까, 제가 학부모님들보다는 시험 경향이 어떻게 되는지를 잘 분석하고 쉬운 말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잖아요. 그 학부모님이 학교의 시험 출제자가 아닌 이상 원래 이렇게 나오는 게 이 학교의 좀 유형이었는데 이번에는 살짝 바뀌었다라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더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어서 그런 부분을 설명을 들으러 오시는 거니까 홍보를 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야기를 풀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린다. 뭐야 이거, 어머 어머, 왜 이렇게 까매? 쉽게 풀어서 이야기를 설명해드린다고 생각을 하니까 큰 부담감은 없어요, 사실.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왜 이렇게 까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자면 저 밍찌는 이사를 왔죠. 응, 이사를 왔고 이제 대치동이 아니라 경기도에서 거주를 하고 있고 학원 일이 있을 때마다 대치동으로 갑니다. 가전이랑 가구랑 이런 게 지금 다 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다 들어오면 여러분들한테 뭔가 한 번 더 음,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일 이케아 제품들 오거든요. 이케아 조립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그럴 거니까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그렇습니다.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졌죠? 사실 이게 두 번째 촬영이기 때문이죠. 첫 번째로 화장을 하면서 <laughs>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얘기를 하면서 약간 브이로그 형식으로 어머 오늘 너무 설렌다, 막 오늘 나 진짜 잘해야겠다 막 이런 다짐을 하면서 <laughs> 화장을 했는데 그게 영상이 어, 못 쓸 것 같아요. 일단 텐션도 너무 다운됐고 구조도 너무 구려서 지금 앞에 이렇게 거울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밍찌 보고 못 쓸 것 같으니까 똑같은 멘트를 치면서 이렇게 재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밍찌채널.
옷을 뭐 입을 거냐면 살짝 신뢰도를 줘야 되니까 오늘은 이 친구를 입을 거예요. 오늘 발표회도 하고 친구들이랑 같이 놀러 가기, 가야 되기 때문에 너무 정장 빡! 와이셔츠 빡! 블라우스 빡! 이렇게 하면은 제가 너무 안 어울리더라고요. 내가 너무 어색해. 이 친구를 입고 슬랙스를 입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사실은 살짝 연출로다가 이렇게 이렇게 싹싹싹 넘기면서 음 오늘 뭐 입지? 막 이런 장면, 고민한 장면 연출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되네요, 연출이. 옷 갈아입고 올게요. 두루루루뚜. 어, 살짝 살짝 민망한데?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머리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묶을 거예요. 밑으로. 어, 학부모님들 뵀는데 이렇게 포니테일을 묶으면은 너무 발랄해 보이면은 또 그러니까 이렇게 포니테일로 묶는 것보다는 약간 이런 가르마를 타서 아래로 내려서 싹 향단이 같은 느낌이 연출이 되면서, 보통 이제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laughs> 간단하게 준비를 하시지만 하지만 많은 선생님들이 완전 그 풀 정장 같은 거 많이 입으시고 머리도 세팅을 하고 오세요. 저도 그걸 안 생각해본 건 아니죠. 투피스 정장도 생각을 해봤지만, 그리고 물론 세팅을 받아볼 생각도 했지만 뭔가 내가 아닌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예의를 차렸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이게 내 강사로서 어떤 캐릭터가 되진 않겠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그냥 집에서 좀 뭔가 그렇게 엄청 빡세게 꾸미지는 않고 가지만 그래도 단정하게 하는 쪽으로 선택을 했고, 단정해 보이지도 않았네요 지금은 또. 그래서 프로필 사진도 그렇게 찍었잖아요. 저 되게 내추럴하게 그냥 셔츠 입고, 민지가 자주 입는 셔츠 입고 그런 식으로만 찍어도 느낌은 나겠다. 어, 이 친구가 그래도 강사긴 강사구나라는 느낌은 나겠다 라는 정도로만 옷을 입어주지.
머리를 풀면 또 너무 너무 애 같아. 어? 얼굴이 좀 동글동글해가지고 너무 애 같아요. 내가 봐도 좀 애 같아. 아, 저 선생님은 저러고 있을 자격이 있구나라는 정도는 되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요게 좀 더 나이를 들, 나이가 들어 보여요. 요즘 세상이 덧없음 느끼잖아. 세상이 덧없음 느껴요. 그렇게 난리 난리였던 스카이캐슬이 지금은 언급도 안 되고 있어. 종영되고 나니까. 너무 무서운 세상이야. 지금 어벤져스 멤버들이 계약이 다 종료되고 이제 다른 다른 뭔가 히어로물이 나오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거기에 열광을 하겠죠? 너무 슬프다. 그렇게 잊혀지는 거거든요, 인생은. 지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짐을 좀 챙겨야 되는데 짐은 뭐가 있냐면 첫 번째로다가 어떤 오늘 바른 립, 아이패드, 아이패드에 밍찌의 어떤 모든 것들이 담겨 있으니까 아이패드. 이렇게 짜라란 짠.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 친구들아. Today's 날씨가 좀 괜찮나요? 또 뭘 챙기냐면은 두구두구두구. 오늘은 텀블러를 뭘 가져갈까요? 오늘은 제가 동생한테 선물 받은 요 친구 어, 윤동주 시인 에디션으로 나온 것 같은데 이게 지금 글씨가 하얀색이잖아요. 그 아메리카노 따르면은 겁나 예쁘게 변합니다. 근데 뭔가 생각해보니 뭔가 텀블러가 이렇게 많은 거는 오히려 지구를 좀 더 아프게 하는 일이 아닐까. 텀블러가 살짝 구매욕을 자극하다 보니까 소비가 좀 더 늘어나고 있는 그런 느낌 좀 느낌? 상당히 위험한 친구입니다. 텀블러라는 친구는 끝도 끝도 없이 새로운 디자인이 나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밍찌채널.
나름 떨려요.
밍찌채널.
서울 남부터미널 부근 서일초등학교래요. 저 밍찌는 학부모들과의 즐거운 시간을 마치고 화장이 번진 채로 유진이와 접선을 했습니다. 우리가 여기 오늘 왜 왔어요?
어, 제 방 보러요. <laughs> 지나가다가 초등학교가 너무 음, 귀여워서.
예뻐 보여가지고. 어, 초카와이.
없다. 어, 너구리 저렇게 작은 것도 있구나.
너구리?
어, 너구리.
아, 미안해, 애들아, 미안해.
미안해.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
야, 이거 진짜 대박 아니야? 인당 구천 원이에요. 근데 진짜 맛있겠다. 열면은 짜라란! 와, 대박.
잘 깨져?
응, 달걀 깨주세요. 자, 이렇게 까서 순두부에 넣었습니다. 자, 와! 대박적.
그리고 밥을 푸세요.
네. 밥을 퍼요?
네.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놔야 돼요. 그래야 누룽지가 되는 거예요.
야, 너 프로다. 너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먹어봤으니까.
여기서?
<laughs> 아니?
다른 데도 다 이래?
응, 비슷해.
와, 대박 똑똑해.
종이가 구겨졌어.
주시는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부어가지고.
네.
어머 어머 세상에나. 엄마! <laughs>
드세요, 그리고.
와, 대박죠? 아, 남부터미널 쪽에 북창동 손두부였습니다.
밍찌채널.
그 커피는 어디다 주면 될까?
여기 옆에.
자, 아까 넣어주세요. 디렉터 정유진 양을 보고 계십니다.
나 약간 이런 거 좋아.
어머, 이런 감성?
지금 찍히고 있는 게?
네.
머른 모습.
머른 모습이요?
먼 모습.
롱샷이라고 하죠?
아, 그런가요?
네.
먼 모습 이렇게.
여러분이 막 살 빠졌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삼 킬로그램가 쪘어요. 삼 킬로그램가. 먹도록은 하겠습니다. 먹도록은 하겠다. 어, 얼굴이 두 개 시켰지.
얼그레이.
네.
쑥 솔티 카라멜.
어, 근데 여기 색감이 너무 예쁘다. 아, 갬성 오지네 여기.